Something that is subtle, 그지? 꾸며준 거냐? 미묘한 어떤 것은 something that is subtle은 not immediately obvious. 즉 즉각적으로 명확하지 않고 또는 즉각적으로 noticeable 하지 않고 알아챌 수 없는 거.
누가 맞춰?
그게 미묘한 거지. 딱 봐서 모르는 거.
쓰고 있었는데.
Subtle. Sorry 말고 제발. Sorry 안녕.
야, 파트 맞춘 사람 누구야?
자, 보자. 누가 맞췄을까?
대단한 놈.
오, 대단한 놈.
대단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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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이다!
와우.
아, 하도 올라온데.
야, 겁나 올라와.
대단하다. 자, 다음 갑니다.
애들 다 게임하기.
자, 이거 맞추기만 하면 만점을 주는 거.
어? 어, 너.
이거 문법 시간에 너희들이 발표도 했고.
아니 뭐야? 근데 이 문제를 이해를 못하겠어.
같은, 같은 표현.
한 단어예요?
아니, 여러 단어. 같은 표현. 내가 수업 시간에도 말했고, 이거 설명도 했고, 그렇지.
내가 설명도 했잖아.
듣기 평가할 때도 나왔었고.
아싸.
이거, 이거 말하자면 도치다, 사실은 도치. 가정법에서의 도치.
저거 빼고 다 적혀 있어.
그렇지. <laughs> 이거 삼이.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는 뭐라고 했냐 방금 내가.
그치.
어?
그치.
도치 구문이다. 가정법에서 if를 생략할 때 가정법에서 if라는 글자를 없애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도치시켜라. 근데 어떻게? 의문문 순서 도치로 해라. 크게 도치 두 가지 있다고 했지.
네.
도치 첫 번째는 뭔데? 크게 첫 번째는 의문문 순서 도치라고 내가 방금 말했잖아.
부정어. 네?
그렇지. 두 번째는 헷가닥 도치 있지.
헷가닥.
두 번째는 헷가닥 도치.
부정어.
근데 이거는 의문문 순서 도치 중에 유명한 거 하나라고. 나 어, 많이 맞췄네.
나 올라왔어.
많이 올라왔다.
어.
모르겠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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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 문제네. To think about or discuss issues and decisions carefully. To think about.
몰라. 공부 안 했어.
야, 이거 아는 단어 X 치면 되잖아. 이, 일, 띵동.
제발 없어. 예.
어, 엄청 많이 틀리네.
예.
뭐야?
아 뭐야 어서
진짜.
야, 보자. 이거 load는 뭐였네, 이거?
마 마고 마고.
로딩 중. 짐을 싣다 이 말이지. 마구마구 짐 싣다, 마구마구 하다 이거 아니야. Assume 뭐였는데? 많이 틀렸네. 가정하다, 추정하다. Assume that, assume that 이거 병렬로 나왔었다. 이 단어 뭐라고 했는데요? Deliberate. 이게 신중하게 생각하다, 심사숙고하다. 사실 이게 우리 육과 통틀어서 제일 고급 단어가 내 생각에 이거 같아.
맞나? 맞네.
자, 보자. 오, 탑스가 틀렸다.
어, 진짜.
오.
다음. 거의 마지막 문제 같은데 이제. 빨리 답하세요. 어?
어? 이거 뭐지? 이거
야, 이거 단어를 찾아라. 철자 틀리면 안 된다.
에 뭐야?
소문자로 써야 된다. 소문자로 쓰는 게 맞을 것 같다.
뭐야 이게?
삼, 이런, 이. Oh my god.
이수시.
어, 이거 뭐야? 어, 야, 이것도 괜찮은데.
엥, 저것도 정답 쳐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아, 맞춘 사람이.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단어 시작.
Associate.
Associate A with B. 이번 과의 핵심 표현 중에 하나거든. A와 B를 연관짓다. 요것도 틀린 건 아닌데 좀 거시기 하네. 미안하네. 이게 내가 예상 답으로는 안 썼고.
이건 맞, 맞는 거지. 와, 이건 맞는 거지.
맞긴 맞는데 어떡하지?
어걸.
이미지는 아닌 것 같고. 어? 철자 오류 이거 알아 이거.
아.
C I Associate C H Associate 아깝다.
아깝다.
Contribute는 이거 뭐야 뜻이?
그
기여하다, 공헌하다.
한국어.
어, 많이 틀렸네 생각보다.
으, relate. 으, 짜증.
아.
오, 오, 맞춘 사람 있나 없어?
나 역접해.
와.
오, 최승희 이등.
왜? 역전 역전 역전.
와,
일 등 올라가 올라가.
거의 마지막 문제 같은데 거의.
아, 또 베스트야?
백사십오 쪽에 있는 아, 이거 이거 중요한 표현이구나. In the jungle of information, you may feel 빈칸인데 어, 어, 여기 여기 객관식 객관식. <laughs> 뭐야?
오, 뭐야? 맞아?
어, 뭐야 이거 한 명 뭐야?
오.
Overwhelm. 감정동사 또는 감정 촉발 동사라고 부르는데 감정동사는 이렇게 ed 피피형으로 쓰면 능동의 뜻이라고.
그 전에 내 생일에 며칠?
뜻이 능동.
십이월 일 일.
아이엔지로 쓰면 능동이 아니라 사역동사의 뜻이야.
아, 그것도 몰랐어.
Causative verb라고 하는데 causative 사역동사의 뜻이라고. 예를 들어서 어, she is annoying 이렇게 하면 뜻이 뭐야? Annoying 하면 짜증나게 하다. 근데 she is annoying 하면 뜻이 뭐야?
끝나면
그녀가 짜증나게 한다야. 근데 she is annoyed 이렇게 하면 그녀가 짜증났다 이 말이지. 그럼 다시 봐볼까? 똑같은 말인데 바꿔볼게 봐. An annoying girl 하면 뭐야?
짜증나는 여자.
하게 하다는 뜻이거든? 그럼 an annoying girl 하면 뜻이?
짜증나게 하는
그치, 짱나는 년 이렇게 되는 거야.
영상에 들어가도 돼요?
안녕. 수업이야. 어. 근데 봐봐. An annoyed girl 이렇게 하면 뜻이 뭐야?
짜증나.
짱난 년.
연.
여자가.
안 뜨냐?
어. 오.
왜, 왜, 왜?
오.
아, 사진 한번 찍어요.
그럼 다음부터 저장해요.
아, 저 지금 말고.
맞아요.
자, 이렇게 결과를 다운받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받았냐면
이거 피피엘이에요?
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떡볶이 땡기시는
학생들 이름도 나오고 학생들 이름도 나오고 그 다음에
와, 야, 뭐야. 애들 이름 다 저래. 어, 뭐 썼는지도 다 나오네. 안 돼.
어, 어, 여기까지.
와.